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리뷰해보는 시간, 가디언의 게임 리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좀비 쓰나미가 직접 되어서 사람들을 전부 집어 삼키는 게임, 오늘의 게임 좀비 쓰나미입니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게임에 들어오자마자 일일 보상을 주네요. 다이아몬드 세 개입니다. 다이아몬드는 모든 게임에나 존재하는 그런 보석 같은, 네, 뭐 클래시 로얄 할 때 나오는 그런 보석 같은 gem 같은 그런 아이템이고요. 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매일 받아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 다른 게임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광고를 보면 또 추가적으로 획득을 할 수 있고요. 페이스북 등록과 좋아요를 누르게 되면은 또 백 개와 보석 오백 개를 추가적으로 주-, 제공합니다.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합시다. 처음에 시작하면 이렇게 곱하기 두 개냐 아니면 지금 그, 갖고 있는 인원수를 두 배로 늘릴 거냐 이렇게 두 가지로 뜨는데 선택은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선택을 하신 이후에 게임 옆에 있는 시작 버튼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시다. 진행 방식은 간단합니다. 버튼을 지금 어쩔 수 없이 컴퓨터로 플레이하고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은, 즉 그 화면을 터치하면은 점프를 하고, 한 번 터치하면 짧게, 길게 꾹 누르면 길게 점프를 합니다. 이렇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살려달라고 외치는 사람들을 잡아먹어서 저희의 팀원이 되게 만들면 되고요. 이렇게 점프해서 코인을 다 먹으면 또 보너스 코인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점점 가면 갈수록 달리는 속도는 늘어나고요. 여기 버스에 여덟 개, 총 여덟 마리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는데 여덟 마리가 조-, 전원이 있으면은 저렇게 해서 부술 수가 있습니다. 부수면은 안에 있는 사람을 집어삼킬 수가 있고요. 아이고야, 폭탄 맞으면 인원이 한 명씩 줄어들게 되고요. 인원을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원이 아무리 많이 빠졌다고 한들 최소 인원인 하나만 있으면은 계속해서 진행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버스도 얻어 부수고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박스, 미스터리 박스에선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지금 최강의 아이템 쓰나미가 나왔네요. 이래서 좀비 쓰나미예요. 진짜로. 갑시다. 다 먹어서 삼킬 거야. 스마, 쓰나미의 괴력을 십오 초 이상 유지하라고 했는데, 네, 좋아요. 십오 초 이상 유지를 했네요. 식으로 쭉쭉쭉쭉. 쓰나미는 참고로 버튼을 계속, 버튼 혹은 화면을 계속해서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이상 유지하기 힘들거든요. 아이고, 뛰어넘어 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뛰어주셔야 되고요. 안 그렇지 않으면 죽거든요.
이런 식으로 뒷배경에서 계속해서 좀비들에 의해서 살려달라고 하는 시민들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쨌든 그거 상관없이 저희는 잡, 삼겨야 하는 좀비이기 때문에 네, 무시하고 그냥 다 잡아삼켜냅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 화면 보면서 하는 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참, 테, 참, 여, 그, 테드님이나 그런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망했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세 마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살고 있고요. 계속해서 달려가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어떻게든 오랫동안 살고 있네요. 참 신기해요. 오케이, 미스터리 박스 또 나왔습니다. 슈퍼 닌자. 닌자는 더블 점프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 이후로는 별로 없어요. 폭탄을 자를 수 있다는 거 빼고는. 더블 점프인 상태에선 좀 더 오래 날아다닐 수 있고요. 날아다니고, 예, 죽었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인원을 한 명 보충하고요. 그리고 다시 좀비로 돌아왔습니다. 참고로 좀비들은 전부 다 특색 있게 모자를 쓸 수 있습니다. 물론 모자는 코인으로 구매를 가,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아, 아, 어떻게든 살고 있네요. 한 마리만 남았는데도 게임을 진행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신의 인원이 안 되는데 저렇게 닿게 되면은 저렇게 화면 밖으로 밀려서 죽게 됩니다. 어, 여기에서 나오는 이 포션 같아 보이는 것은 레벨입니다. 레벨은 레벨 포션이라고 그냥 명명할게요. 좀 편하게. 옆에 보이는 도전 과제들을 클리어하면은 포션을, 레벨 포션을 채울 수가 있고요. 레벨 포션이 채-, 오르면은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열리고 또 코인을 받게 됩니다. 지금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채우고 채우고 채웠습니다. 아이고, 아직 몇 프로가 부족하네요. 당연히 레벨 오를 때마다 부족한 게 있겠죠. 그리고 광고가 나왔네요. 좀비에 지금 이렇게 점수라고 하면서 스물네 개가 떴는데 이건 지금까지 잡아먹은 인간들의 수입니다. 상점을 한번 보도록 하죠. 도구입니다. 복권, 시민팩, 더블 좀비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살 수 있고요. 뭐 자세한 사항 같은 거는 직접 플레이하시면서 느끼시면 되겠고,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일, 이, 삼 번 미션을 동전을 주고 넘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액세서리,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좀비에게 씌울 수 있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뭘 쓰고 있는 건데 따로 특별한 이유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예, 혹시 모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 뭐 이쁘면 좋잖아요. 좀비들 아무리 그래 꾸며도 좀비긴 좀비지만, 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물론 다시 클릭해서 해지도 가능해요. 업그레이드, 방금 전에 게임을 진행하면서 어, 보셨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집니다. 닌자에서 더블 두 번 점프할 수 있던 닌자에서 폭탄에 표창을 던져서 파괴할 수 있는 슈퍼 닌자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좀비가 원래는 한 마, 기본 한 마리만 제공되는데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두 마리로서 플레이가 가능해진 거죠. 이제 십삼 레벨이 되면은 세 마리까지 좀비 추가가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보석, 돈 내고 당연히 보석을 또는 코인을 살 수 있습니다. 코인은 보석으로 살 수 있고요. 짧게나마 플레이해 본 건데 아직까지는 열리지 않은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그게 열리게 되면 또 보석이 많이 사용될 것 같고, 보석은 게임 내에서 플레이할수록 얻을 수도 있고, 그리고 무료 다이아몬드를 광고를 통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러면 뇌를 먼저 우선적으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뇌를 많이 모으는 걸 우선적으로. 야, 잠깐만, 머리에 머리카락이 있네 세상에. 쭉 쭈룩 쭈룩. 퍼펙트. 퍼펙트 하면은 돈이 조금 더 많이 받는다는 거 알려드렸죠. 아이고야, 목소리가 지금 많이 갈라지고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잡고 넘어가고 뛰고 <clears throat> 오케이, 잡고 뛰고 뛰고 오케이. 아헤이. 잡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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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점프 이렇게 먹고. 오야, 갑자기 올라가지고 놀랬다. <clears throat> 러시 뭐라고 하네요. 잡고 뜯고 먹고 점프. 아하, 한 마리 날라가고, 그 다음에 얻은 거는 드래곤. 이히, 하늘을 마음껏 날 수 있지. 두두두두두두두 뻥 해서 두 마리 추가 한 다음에 쭉쭉쭉 가고요. 슬슬 끝날 때가 됐는데. 엄마야. 으아, 부수고 이런 추가. 야, 몇 명이냐? 야, 열여섯 명이야. 와, 세상에. 충분히 모았네요. 피하고 점프 점프. 아헤이, 다 망, 다, 다 날랐다, 다 날랐다. 날고 두 명 쓰러지고. 오케이, 쭉쭉 가고. 망해, 망해가는 것 같으면서도 살아있네. <clears throat> 아이고야, 씨, 망할 목. 아우. 아니, 이거 먹어 그냥. 오케이, 먹고. 야, 쭉쭉 가. 야, 오랫동안 가는데 생각보다. 야, 좋다. 생각보다 가, 조작이 간단하다 보니까 그 쉽게 깰 수 있어요. 올라가고 날고 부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못 먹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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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망했다. 부수고 잡고 고기 먹고. 오케이. 유에프오. 유에프오가 솔직히 제일 쓸모없어. 그냥 인원 하나 추가라서 딱히 인원 추가가 별로 막 효과적이진 않거든요. 어우, 야, 씨. 뭐 이래? 아우. 오케이. 그 다음에 먹고 난다. 오케이. 꾹 누, 어, 그, 그 뭐냐. 꾹 누, 화면 꾹 누르고 있으면은 <coughs> 오랫동안 나는 거 아시죠? 다 죽었다. 오케이. 나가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총 서른세 개에서 이런 식으로 다 채우면은 이렇게 쿠폰이 뜹니다. 그 복권 이렇게 해서 긁으면은 아, 꽝. 오호, 더블 코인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또 천 골드를 내서 집에서 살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네요. 뭐 살만한 게 있나요? 아, 레벨업해서 이걸 얻었네요. 천사백. 쓰나미가 오 초 더 지속됩니다를 얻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좀비 쓰나미 플레이 해보는 건 마치도록 했고요. 소개해드린 게임이 대부분 킬링타임용이 꽤 많아요. 요즘 계속 일 때문에 바쁘다 보니까 킬링타임용 게임을 먼저 찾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즐길, 즐길 수 있는 좀비 쓰나미를 소개시켜드렸고요. 어쨌든 여기에서 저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한 번씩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